하하 나에게만. 맨 뒤에 가수 아시는 분? 아, 처음 봤는데. 자, 이걸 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고음이 나려면 성대가 길게 늘어나야 합니다. 안 늘어나 있죠? 아, 늘려볼게요. 아, 편하죠? 그건 가성이잖아. 알았어요. 끝까지 들어주십시오. 아, 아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붙인 거예요. 그건 진짜 빠르잖아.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가볍게 이 가성 같은 느낌에서 붙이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합니다. 여러분들은 성대의 접촉을 하, 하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럼 보세요. 하 이런 소리에서 하, 하, 오, 스사, 어, 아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. 죽었다 깨어나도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하, 하 하는 성대 접촉 말고 형태 접촉이라는 걸 할 거예요. 형태 접촉은 뭐냐? 하, 아 이게 아니라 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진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보세요. 아, 아 아니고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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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래가 뭐냐? 아, 아, 사람이 된 것 같아. 아, 아, 나에게만. 네, 이렇게 그냥 어 이걸 하시면 됩니다. 이것의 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맨날 예를 드는, 여러분들이 물을 멀리 보내고 싶으면 어떻게 하죠? 호수 앞을 이렇게 딱 잡죠? 그러면 물이 나갑니다. 이거를 멍청하게 물을 막 켜고 막 이러지 않잖아요. 그냥 호수 앞을 잡으면 됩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, 성대는 왜 자꾸 물을 세게 켜려고 하십니까? 앞을 잡으면 됩니다. 그 앞을 잡아주는 걸 압력이라고 하고요. 그 호스를 잡는 게 우리 목으로 따지면 어, 어, 이렇게 압력을 잡으면 됩니다. 뭘 더 설명해 드릴 게 없습니다. 그냥 이거는 무조건 하시면 됩니다. 안 되면 오십시오. 제가 십 년 동안 이 커리큘럼을 갈고 닦아놨습니다. 여러분들이 타고나지 않았다 그러면 호흡으로 아무리 뭐 백날 해봐야 안 됩니다. 타고나지 않았으면 성대, 형태적인 압력 이런 것들로 접근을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호흡을 써야 합니다. 아시겠죠? 성대 접근의 왕은 역시 오보컬.